자, 저희가 도미니카로 단기 선교를 떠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짐들이 많죠? 예. 안녕하세요, 목사님. 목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. <laughs>
에휴, 아침에 시간 맞춰 다들 나오셨네요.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너무너무 날씨가 추운데 한 분도 이렇게 안 빠지시고 시간 맞췄네요.
네.
예, 좋은 아침입니다.
네, 단기 선교 어떤 마음으로 가시는지.
우리가 6주 동안 준비 모임을 통해서 오늘 단기 선교 가는데, 우리가 하나님이 품으신 그 뜻을 우리가 거기 가서 잘 전하여서 많은 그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게 그 사역을 잘 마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사역되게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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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흑암의 권세에 매여 내일을 빼앗긴 저들에게 저 소망 없는 텅 빈 가슴에 새날을 주소서. 고통의 멍에에 매여 신음하고 있는 저들에게 아버지여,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. 묶였던 자 자유케 되는 영광의 날을 주소서. 아버지여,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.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 다시 섬기게 하소서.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부어주소서. 아버지의 긍휼 주의 군대로 서게 하소서.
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. 아버지여, 이 백성 다시 살게 하소서. 묶였던 자 자유케 되니 영광의 나를 주소서. 아버지여, 아버지여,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. 영원하신 하늘 아버지, 다시 섬기게 하소서.